시간을 가지자 이 말을 난 있는 그대로 시간을 가지잔 뜻으로 받아들여 버렸어. Oh, oh, congratulations. 넌 참 대단해. Congratulations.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하면 알지 밟아 웃는 얼굴을 보니 다 잊었나 봐. 시간을 갖자던 말에 생각해보자던 말에 내 눈을 보면서 내게 놓고 이렇게 내게 아무렇지 않아 하면 알지 밟아 웃는 얼굴로 날 까맣게 잊고 행복해하는 넌 어때? 그 남자 나보다 더 나아. 그 사람이 내.